야미. 오야, 오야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아니 뭐냐 다 넣냐고.
<laughs>
야, 뽀록이 아니야, 뽀록.
떨어지고 들어가 상대. 아, 너 나 듣잖아. 근데 졌으면 조용히 해.
따라라라.
근데 이긴 건데 실수했어.
야, 나 한 번도 못 치고 끝나겠는데?
아, 뭐, 아니, 원래.
닫고 있어?
졌으면 조용히 해, 민준아.
응.
진짜 어이없다.
아, 개오지네.
야, 용병 가야겠다. 야, 야, 용병 가야겠다.
이각, 이각 봤어 나. 나 이거 봐라. 나 이각 봤다. 이거 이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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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각,
오!
야, 야, 용병 가야겠다.
이각, 이각, 이각 봤다고.
우와 씨.
이각 봤다. 이거 뽀록이 아니야. 이각 봤어 나는.
와 씨.
아, 야, 용병 가야겠다, 야.
어, 오케이.
야, 나 한 번도 못 치고 끝나겠다고.
자, 보자.
자, 자 들어갈게.
어,
요! 에미!
패드립은 하지 말자.
단 거, 명국아, 하루에 사십 이상 먹으면 안 좋아.
네.
너무 근데 이미 먹어버렸어. 어쩔 수 없어 우리는.
명국아, 네가 지금 먹고 있는 음료수가 삼십일이야.
와! 아, 아니 길막 에바지.
그리고 네가 먹고 있는 그 초콜릿이 십육인가 그래.
<laughs>
아, 그래요?
그럼 얼마야?
사십 넘었어요.
사십 넘었지? 너 근데 오늘 이거 오늘 전에 이런 거 단 거 먹었을 거 아니야?
됐다.
안 먹었어요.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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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이게 처음이야? 하루에 사십을 넘기면 이제 그때부터 몸이 아, 아, 안 좋아지는 거야.
근데 안 좋아져봤자 얼마나 안 좋아지겠어요. 맞지, 몽고가?
아휴,
뭔가 마음 갖지 마. 쌤.
맞아. 어차피 그냥 하는 말이야 그냥.
맞아, 맞아.
씨발놈들이 아주 뒤질라고 아주.
와, 야, 야, 싫어요? 어, 찾아가.
아니.
우리 쌍놈 새끼들이.
아니 뭐해?
아,
야, 저, <clears throat> 어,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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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공이 나 싫어해.
여기 십오에서, 아, 십칠, 어, 이겠지? 십칠 번이 어디냐? 위에.
야, 와, 지랄. 됐다. 어, 야, 야, 이거 진짜 개위험한데?
따라라라라라 십칠.
더럽게 자주 봐.
왜?
문 문진이 개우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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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끝내.
<clears throat> 자, 이거 본다.
일 분. 아, 한, 한, 삼십, 삼십.
빈칸에 들어갈 말이 나머지와 다른 것은, 어,
네.
몇 번이죠?
야, 쩍벌. 자, 십칠 번. 이거 십칠 번 어떻게 해야 돼? 여기 says 나오고 is 이거 동사 동사 나왔죠?
예.
그러면 두 번째 여기 앞에서 이렇게 하고, 자, 이거 뭐예요? He says.
He says.
어, 이거 one이야 불이야?
둘이요.
불이죠?
네, 뭘.
네.
Say가 뭐를 말하다잖아. say가 타동사. 어, 그래서 불이니까 관대인데 여기 앞에 어, 선이 없죠.
아, 낙박해요. 네.
그러니까 뭐 써야 돼?
맞.
맛,
What.
몇 번? 십칠 번.
What he says. 자, 그래서 그리고 여기 관계대명사 what은 뭐다? 해석이 것으로 하는 거야.
겉.
명사, 명사절이에요.
막 취하겠어.
그래서 그, 그 그래서 what he says 뭐요? 그가 말한 것은, 음, 그가 말한 것은 이거다.
말. 것은
어, 사실이다.
진실이다.
자, what이고 그 다음에 아, 이 번호 이거야. 자, 여기 이, <clears throat> 이 번. 자, 이 번 어때요?
이 번 뒤에 이거 이거 완이야 불이야?
불이요, 불.
불이죠. 이거 want가 타동사니까.
네.
근데 앞에 선행사가 어 여기 me도 명사긴 하거든요. 근데 얘가 선행사냐 아니야?
예.
선행사.
내가 정말로 원했던 나야?
아니요.
미친 거 아니야? 그럼 여기 <laughs> 선행사가 없죠.
예.
네.
그러니까 what이죠.
예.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는 뭐야? You have read죠.
네.
네가 읽었던 거 이 새끼도 타동사잖아. 목적 안 나왔고 앞에 선행사가 안 나왔네?
예.
그럼 what이죠.
와시요. 아.
그 다음에 이거 뭐야? I want to say. say가 뭐다? say가 타동사예요.
이건
불완전하지 앞에 선행사 안 나왔죠?
네.
what이죠. 그러면은 오 번이겠지. 오 번은 딱 봐도 it is true 하면 that이 나오죠. 그리고 that은 뭐야? 접속사 that이지. <clears throat> 자, that인 게 잘 봐. 이거 뭐야 이거? 여기 뒤에가 완인지 불완전인지 봐. 완이야 불이야? 아, 자, 그는
불이요. 불이요, 불.
이건 불이요.
어, ran away죠.
네.
그는 도망쳤어. 근데 여기 from, from home.
밖을 밖으로부터. 아니 집으로부터.
어, 집에서 도망친 거지.
네.
그럼 여기 from home이 뭐예요? 지금 전명구예요. 전명구 묶으라 그랬고 여기서 그는 도망쳤다. 이 ran away 이거 자체가 타야 자야.
타.
이게 차, 타면 타, 타, 탈도 타, 타면은 이 새끼야.
가지 자.
타동사면 이게 불완전해야 돼, 이 새끼야. 이거 자동사 이거 자잖아, 자.
아, 아니. 아.
브이아이야 이거 지금 브이아이. 야, 그는 도망쳤다잖아.
네.
네.
그거 도망친 거로 말 되잖아. 뒤에 목적어 필요해?
어디로?
도망쳤는지 모르잖아요.
아.
어?
말이 안 되잖아, 멍청한 새끼야.
근데 말 안 되잖아, 형식아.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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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고 그는 도망쳤다 해서 말 돼 안 돼?
돼요.
되잖아. 어, 완전하잖아. 자동사. 이게 목적어 필요해?
아니요?
아니잖아, 맞지?
네.
오케이? 이거 이거 자동사야. 알았어? 이런 거 잘 봐야 돼. 그럼 뭐야, 이거는 완이죠. 그지? 그럼 뭐야? 관대 안 되잖아. 그럼 관계대명사 안 되면은 뭐 접속사 되고 뭐 관계부사 되고 그렇단 말이야. 근데 뭐야? it is true 이렇게 나오지? 그럼 여기서 it이 뭐예요? 여기 that이 없다고 생각해봐. 그럼 it is true 이게 뭔지 알아 몰라?
가주어.
모르잖아.
가주어.
텅 비어있지. 그리고 얘가 이게 가, 이게 가주어야. 얘가 가짜고 뭐가 진짜야? that 이하가 진주어야. 그래서 이 that 이하를 여기다 집어넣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한다? 그가 어, 집에서 가출했다라는 것은 사실이다. 가출했다는 것은 사실이다. 오케이? 됐습니까? 오케이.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어, 한 순서 알겠지? 뒤가 완 뒤에를 먼저 보고 아, 그다음 앞으로 간다.
오늘은 뭐해?
<clears throat> 준, 너 뭐 하냐?
네? 단어 외워요.
네, 아니고요. 삼사 아니고요.
<clears throat> 죽여버린다.
설마 설마 티엑스인가요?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십구 번. 어, 보기의 위치 부분과 쓰임이 같은 거. 아, 이거, 어, 이게, 어, 이게 고등학교 때는 이런 식으로, 아니, 그러니까 유- 문제 유형이 <clears throat> 고등학교 때는 안 나오고, 그다음에 중학교 때도 요새는 조금 많이 안 나오는 추세긴 해요. 근데 이제 그냥 어, 해석으로 이제 해석을 알려주자면, 자, 거의 다 써. <clears throat> 자, 거의 다 써. 자, what 있죠?
넷.
어, what은 <clears throat> 어, 크게 크게 두 가지로 쓸 수 있어요. What은 어, 어, 과- 이게 있고, 그다음에 what이 또 뭐가 있죠, 우리?
의문사 의문사.
그렇지. <clears throat> What이 의문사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거 어떻게 그 구분할까요?
물음표가 있는지 없는지.
자, 어, 물음표가 없어도 이거 의문사 쓸 수 있어. 자, 해석이 좀 달라요. 관계대명사는 해석 어떻게 하죠?
겉.
것.
것이랬지.
맞아요.
What은 선행사를 포함했잖아. The thing which를 했어.
아.
그래서 뭐 어떠어떠한 것이야. <clears throat> 자, 근데 의문사는 뭐야?
무엇이.
무엇.
그렇지. 무엇이야. 자, 요렇게 달라. 그런데 하다 보면은 되게 애매할 때가 있거든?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 그럴 때 어떻게 하냐면, 잘 봐. 어, 둘의 차이가 뭘까? 얘는 것이고 무엇이잖아.
해석.
얘는 몰라. 얘는 아는 거야. 이 차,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야. 얘는 어 뭔가 가르친 서로 얘기하는 대, 사람들이 어, 뭔지 알 때 이렇게 하고 얘는 뭔지 모를 때 이렇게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야.
음.
알았지? 응.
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봐봐.
했어.
이거 한번 봐볼게.
그치.
자, 뭐야 이거? 이거 해석해봐. 이거 해석해봐.
너는
You
우리는 해야 한다.
너는 우리는 해야 한다.
must do.
우리는 너는 해야 한다.
너는 반드시 해야 돼. <clears throat> 반드시 해야 한다. 자, 근데 뭘 해야 돼? What I told you to do.
어.
어, 이거는 그
자,
마.
안전하다, 안전해.
나는 <clears throat> 내가 얘기했지? 이렇게 이거 나오고 이거 to 나오면 이거 뭐죠? 오씨. 몇 형식이야? 오형식. 이거 오형식이야.
오형식 당연하죠.
오형식. 이거 to 나오면 오형식이야. 이렇게. 오씨 이거 이 자리 이렇게. 그럼 뭐야?
네?
I told you. 나는 뭐야? 나는 얘기했지.
예, 예.
너에게 뭐 하라고?
아, 알아라.
하라고. 그럼 내가 너에게 하라고 얘기했던 것을 이거 여기서 여기까지가 것을 너는 너는 해야 돼 이 말이잖아 지금.
네.
맞습니까?
네.
그럼 여기서 what은 뭐야?
반대.
내가 너에게 얘기했던 것이잖아. 그러면 서로 뭘 가리키는 거 알아 몰라?
알아요.
알죠? 그럼 이 새끼 뭐야? 여기서 what은 뭐다?
반대.
관계대명사야. 오케이? 그러면은 쌤이 같은 거 이거 것을 찾으라 이거야 지금.
네.
와지 간대라고요?
여기서 what이 관대야.
왜요?
뭐, 뭐, 뭘 말하는지 아니까 지금. 내가 너에게 하라고 한 것 있잖아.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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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까.
그러면 너도 알고 나도 알잖아 지금. 어. 이해됐어? 그러면 이거 일, 일 번 해봐. 뭐야? What did you do? 이건 바로 무엇이죠?
네.
의문.
얘는 의문사죠.
이건 뒤에 물음표가 있어가지고.
물음표 있어도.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거, 이거. 그러면 이거 아니고. 일, 일 번, 이 번 뭐야?
어, 나는 알아.
나는 알아? 그 다음 뭐야?
너의, 너의 주소가 어딘지.
What your address is. 너의 주소가 무엇인지 안다. 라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게, 어, 그러니까 안다라고 했으니까 뭔지 아는 것 같은데 여기서 해석 자체가 어떻게 돼버려 얘는? 해석 자체가 무엇으로 들어가지? 그러니까 얘는 얘 의문사예요.
사 번, 사 번.
얘도. 여기 얘도 의문사라고. 무엇이니까, 그지? 그래서 아니고.
사 번, 사 번.
그 다음에 어 이거 뭐야 이거?
물음표.
이거 이거 뭐야? What is, 그러니까 what is the population of this uh, city?
의문사.
이 도시의 population이 뭐야?
이, 이는
인구.
인구.
인구가?
Population 인구 인구수. 그러면은 인구수가 뭐 무엇이냐? 어떻게 되냐? 그죠? 이거 아니고. 그 다음에 이건 뭐야?
What is.
이것은 뭐야?
이것은 나의 딸이 썼다.
나의 딸이 썼던 것이잖아.
썼던 것이다.
썼던 것.
오.
이거 것이죠. 그지? 그러면 이것이 뭔지 알고 내 딸이 썼던 게 뭔지 알고 서로 알죠.
네.
그지? 응, 이거고. 그 다음에 아무튼 이거 이거고. 그 다음에 이거 뭐야?
물음표.
What shoes, 얘는 이제 얘를 꾸며주면서 얘가 명사잖아. 명사를 꾸며주는 건 뭐죠? 형용사죠. 그럼 얘를 뭐라 그래? 의문 형용사라고 그래. 의문 형용사. 명사를 꾸며주고 있으니까. 그래서 어떤 신발 이렇게 되는 거야. 어떤 신발을 그래서 너는 이렇게 할 거야. 어, 오케이? 그래서 얘는 어차피 이거 오케이? <clears throat> 뭐라고?
힘들다. 네, 힘들다요.
됐습니까?
예.
오케이? 어. 자, 됐죠?
피니시.
자, 어, 뭐라고?
어.
이십 번? 이십 번 있어. 그 뒷장?
네.
<laughs> 아, 얘 아니, 씨발. 아, 저거, 저거 사진, 저거 짤 찍어놨어야 되는데. 아이.
아.
까비! 야, 근데 이십 번 이거 졸라 많이 틀렸더라?
까비.
뭘요?
아, 이거 애들 다 틀렸더라고, 이거. 어, 이거 이제 조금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건데, 어, 시간이, 그래서 이거는 내일 할게요.
예. 예.
그치?
빠염다.
어, 자, 너희들 숙제. 자, 중요한 거보다 숙제예요. 그죠? 자, 오늘 한 거 이거, 어, 뭐, 오늘, 야, 복수 안 어렵잖아. 그지? 내가 다 이해시켜주니까, 그지? 할 것도 없잖아, 그지? 어, 그 뭐야 이제 너희들이 그 뭐냐 이렇게 그 듣기랑 부교재 하는 거야. 그 문법 하는 거. 알지?
어, 무거워.
근데 그 문법을 그러니까 이번에 목표를 딱 삼 학년 되기 전까지 문법을 내가 진짜 어 어느 정도까지 마스터하겠다. 오케이? 아, 문법이 되게 탄탄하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걸 좀 해야 돼. 어 그래, 현경이 어떻게 할 거야? 일단 문법 그 어 최소 하나는 해야 돼. 그치? 근데 너는 이제 중일 거니까 두 개? 두 개 아니면 한 개 반. 하고 듣기는? 듣기 열 개? 오케이, 됐고. 어, 너는?
저 그대로 듣기 삼십 개 하고
와, 대박.
삼십 개 하고 하나? 윤희 하나? 오케이. 너는?
저, 저 열 개에다가 열 개에다가 네.
듣기 열 개에다가 어 최소 두 장? 너는? 원래 다 할 거 하고 그 다음에 최소 두 장? 오케이.
원래 원래 <laughs>
너는?
저,
윤희 한 개, 삼십 개.
네, 저도 그렇게 할게요.
뭐라고?
그렇게 할게요.
어? 오?
그래?
야, 달라지는 내 차례인가?
유현이 하나?
정신 차렸다.
듣기 삼십 개?
괜찮다.
원래, 원래 그렇게 했잖아요.
듣기 듣기 그러면 이 학년 거?
네.
어, 이 학년 거 조금 만약에 그 한, 어, 아무튼 꼼꼼하게 해야 돼.
네.
듣기는 살짝 좀 많은데요?
응, 됐지? 어, 그래. 자, 단어 다시 한번 다 하고 와. 알지? 어. 너 시험지 어디 갔냐, 근데? 단어 시험지.
저 가방인데요? 뭐 말했어?
어.